박은실 선생님과 함께 떠나는 신나는 동화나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동화를 들려주는 시각장애인 박은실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어떤 동화를 준비해 왔을까요? 짜잔! 오늘 준비한 동화는 꿀방귀 똥방귀라는 이야기예요. 친구들, 꿀방귀는 어떤 방귀이고 똥방귀는 또 어떤 방귀일까요? 꿀방귀를 끼면 꿀냄새가 나고 똥방귀를 끼면 똥냄새가 날까요? 무척 궁금하죠? 그럼 우리 이야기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옛날, 아주 오랜 옛날 어느 마을에 큰 부자가 살았단다. 고래등처럼 커다란 기와집에서 수많은 일꾼들을 거느리며 살았지. 사람들은 모두 떵떵거리며 사는 부자를 부러워했어. 그런데 부자에게는 남 모르는 걱정거리가 있었어. 그건 바로 성격이 다른 두 아들이었지. 큰아들은 욕심이 아주 많아. 귀한 것이 있으면 손에 움켜쥔 채 놓을 줄을 모르고 맛난 것이 있으면 제 입에 넣기가 바빠. 그런가 하면 작은 아들은 도대체 욕심이 없어. 귀한 것이 있으면 제일 먼저 형에게 보여주고 맛난 것이 있으면 형 입에 먼저 넣어주네. 내가 죽으면 큰아들이 재산을 다 차지할 텐데 그럼 작은 아들은 어떻게 살아갈까? 부자는 자나깨나 그것이 걱정이었어. 하지만 뾰족한 수가 없었어. 세월이 흘러 부자는 늙고 병들었어. 부자는 죽기 전에 사람들을 불러 마지막 부탁을 했어. 내가 죽으면 두 아들에게 내 재산을 똑같이 나눠 갖도록 해주게. 두 아들은 아버지 장례를 정성껏 치렀어. 장례가 끝나자 큰아들이 작은 아들에게 말했어. 내 재산은 내가 잘 관리하여 불려줄 테니 내게 맡겨라. 작은 아들은 선뜻 그러라고 했지. 형의 말이라면 곧이곧대로 믿었거든.
큰아들은 작은 아들의 재산을 야금야금 몰래 몰래 빼먹기 시작했어. 몇 년이 지나자 작은 아들은 그만 빈털터리가 되고 말았어. 아우야, 이를 어쩌면 좋냐. 내 재산을 크게 불리려다 모두 날리고 말았구나. 큰아들은 짐짓 슬픈 얼굴로 말했어. 그런데도 마음씨 착한 작은 아들은 오히려 형을 위로했단다. 형님, 괜찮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작은 아들은 근근히 나무를 해다 팔았어. 어느 날 깊은 숲속에서 나무를 하고 있는데 웬 집채만한 호랑이가 어흥! 하고 나타난 거야. 깜짝 놀란 작은 아들은 도끼고 지게고 뭐고 다 팽개치고 앞으로 앞으로만 달렸지. 뒤에서는 무서운 호랑이가 공중공중 뛰며 따라오고 앞에서는 나뭇가지며 풀들이 막아서는 바람에 발바닥이 어디에 닿는지도 몰랐어. 얼마나 달렸을까? 작은 아들은 눈앞에 커다란 구덩이를 발견했어. 아이고, 살았구나. 작은 아들은 앞뒤 살필 겨를도 없이 구덩이 속으로 훌쩍 뛰어내렸어. 아니나 다를까? 호랑이는 그것도 모르고 내처 앞으로만 달려가지 뭐야. 작은 아들이 쿵덕거리는 가슴을 꼭 누르며 숨어 있는데 어디선가 달콤한 냄새가 나는 거야. 가만히 살펴보니 놀랍게도 꿀구덩이였어.
예!
세상에! 작은 아들의 입이 딱 벌어졌지 뭐야.
아웃!
아침도 변변히 먹지 못한 데다 호랑이에게 쫓기느라 식은땀을 한 마리나 흘렸으니 너무나 배가 고팠지. 작은 아들은 망설일 새도 없이 허겁지겁 꿀을 퍼먹었어. 꿀맛은 그야말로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만큼 달고 맛있었어. 한참 꿀을 퍼먹다가 슬금슬금 구덩이 밖으로 기어나왔어.
아까 나무하던 곳으로 돌아가 나무찜을 지려고 힘을 꾹 주었어. 그러자 뿡 하고 방귀가 나왔어. 어라? 근데 방귀 냄새가 이상했어. 구린내가 나는 방귀가 아니라 달콤하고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거야. 몇 번을 다시 끼워도 마찬가지야. 달콤하고 향기로운 꿀방귀. 작은 아들은 신이 나서 산을 내려왔어. 이거 참 재미있구나. 방귀 냄새가 달고 향기롭다니 말이야. 내가 꿀방귀를 끼면 사람들이 냄새를 맡으려고 몰려들 거야. 이튿날 작은 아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 장터로 들어서며 큰 소리로 외쳤지. 달콤하고 향기로운 방귀요!
예.
달콤한 꿀방귀 냄새 맡으러 오시오! 그러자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몰려들기 시작했어. 뭐야? 달콤하고 향기로운 방귀라고? 이 사람 순 거짓말쟁이 아닌가? 어디 방귀 한 방 끼워보시오. 작은 아들은 아랫배에 힘을 꽉 주고 방귀를 뀌었어. 뿌 하고 요란한 소리를 내며 방귀가 나왔어. 어머나, 정말이네. 방귀 냄새가 달콤해. 하하호호 즐거워하는 사람들을 보니 작은 아들은 신이 났어. 그래서 풍풍풍풍 방귀를 뀌어주었지. 꿀방귀 소문은 날개를 단 듯 퍼져나가 사람들이 날마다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어. 작은 아들은 날마다 꿀 구덩이로 가서 꿀을 잔뜩 퍼먹었어. 그리고 퐁퐁 뿡뿡 방귀를 뀌었지. 꿀방귀 냄새를 맡으니 기분이 좋아지는군. 어느 부자가 큰 돈을 내놓으며 말했어. 날마다 우리 집에 와서 꿀방귀를 뀌어주게.
아닙니다. 공짜로 끼워드릴게요. 작은 아들은 사양했지만 부자는 막무가내야. 그 소문을 들은 큰아들은 놀부처럼 배가 아팠어. 뭐라? 내 동생이 방귀 장사를 해서 부자가 되었다고? 방귀라면 자신 있는데 나라고 꿀방귀 장사를 못하겠어? 큰아들도 숲으로 나가 나무를 하기 시작했어. 쿵, 쿵, 도끼로 나무를 찢고 있는데 예상대로 집채만한 호랑이가 나타났지. 아이쿠, 걸음아, 날 살려라! 큰아들은 도끼와 지게를 내팽개치고 달리기 시작했어. 한참 가다 보니 과연 커다란 구덩이가 입을 쩍 벌리고 있는 거야. 옳거니! 저것이 바로 꿀 구덩이렸다. 구덩이 안으로 훌쩍 뛰어내려 보니 과연 누런 것이 있었어. 헤헤헤, 이것이 꿀이로구나. 큰아들은 누런 것을 마구 퍼먹기 시작했어. 그런데 그것은 꿀이 아니라 똥이었어. 그것도 모르고 큰아들은 배가 터지도록 퍼먹었지. 다음 날 아침 큰아들은 이웃 마을로 가서 크게 외쳤어. 달콤하고 향기로운 꿀방귀 사려! 그러자 사람들이 와글와글 모여들기 시작했어. 돈을 얼마든지 낼 테니 어서 꿀방귀나 끼워보구려. 큰아들은 아랫배에 힘을 꽉 주고 방귀를 뀌었어. 뿌 하고 방귀가 나왔어. 아유, 구린내. 이게 웬일이야? 왜? 큰아들이 낀 방귀는 꿀방귀가 아니라 똥방귀였어. 사람들이 구역질을 하며 큰아들 뺨을 후려쳤어. 이 사기꾼 놈아! 내 돈 내놔! 사람들은 큰아들을 사기꾼이라며 관가에 고발을 했어.
고을 원님은 큰아들의 재산을 모두 빼앗고 곤장 백 대를 쳐서 집으로 돌려보냈어. 꿀방귀 장사를 하려다 호되게 매만 맞은 큰아들은 엉금엉금 기어서 집으로 돌아왔지. 이 소식을 들은 작은 아들은 형님을 집으로 모셔와 공손히 잘 대접했어. 형님, 가난하지만 오순도순 같이 삽시다. 욕심 많은 큰아들은 부끄러워서 고개를 푹 숙였지. 그 일이 있고 얼마 뒤 뒷산 아버지 무덤에는 집채만한 호랑이가 잠깐 머물다가 사라졌다는 소문이 돌았단다. 동화 재미있게 들었나요? 욕심이 많은 큰아들은 동생의 재산을 빼앗고 나아가 동생이 꿀방귀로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을 듣고 더 큰 욕심을 부리려다가 원님에게 재산을 모두 빼앗겼어요. 하지만 작은 아들은 형에게 양보할 줄 아는 착한 마음을 가졌어요. 비록 가난하게 살았지만 나무를 해다 팔며 근근히 살아갔죠. 어느 날 나무를 하다가 호랑이를 만난 작은 아들은 호랑이를 피해 도망가던 중 커다란 꿀 구덩이를 발견하여 꿀을 먹고 사람들에게 꿀방귀를 뀌어 행복하게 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내가 더 가지려고 욕심을 부린 적이 있나요? 만약에 더 가지려고 욕심을 부린다면 큰아들처럼 가진 것을 빼앗길 수도 있어요. 내가 더 가지려고 욕심을 부리기보다 나누어 주고 산다면 작은 아들처럼 행복해질 거예요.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박은실 선생님과 함께 떠나는 신나는 동화나라.